형 말이야, 정말 두령 동생 맞긴 맞는 거야? 아니, 방금 내가 쓴 필살 투명수도 막아내지 못했잖아.
용감한 어린이의 친구 우리 우리 호빵맨, 세균맨 혼내주는 우리 호빵맨. 아아 호빵맨 용감한 호빵맨, 아아 정의를 위해 어서 나가자.
확실히 책임져.
결혼?
멍청아! 그런 미친 영감네 집에 며느리로 들어가라고? 돈 내놓으라고 돈! 평생 당신네들한테 들러붙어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뜯어낼 테니까 각오하고 있어!
특히 코난이 잘했어.
미안하다. 하지만 네가 요즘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하고 별탈 없는지 걱정됐어. 엄마 아빠랑 줄곧 떨어져 살았잖아. 어쩌다 만나서 물어보면 괜찮다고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고 정말 정말 잘 지내는지 알고 싶었어. 자긴 정말 너무 많이 변했어. 내 기분이 어떨지 생각하기는 하는 거야? 이용택 씨? 나 연하야. 어젯밤에는 내가 너무 술이 많이 취해서 미안해. 이젠 화 다 풀렸어. 자기가 나한테 집에 오라는 말을 안 하니까 혹시 다른 여자가 있나 그런 생각이 자꾸 들잖아. 이 메시지 들으면 나한테 연락 좀 해줘.
바이나 하텐 때는 평소보다 배는 바쁜데 다들 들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됐어? 그쪽을 들어. 하나, 둘.
그만두세요. 네, 저도 죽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모든 게 저 때문인걸요. 그때 사가가 칠성검을 손에 쥔 건 절 지켜주기 위해서였어요. 나만 없었으면 저주받은 성검에 손을 대지 않았을 텐데. 사가가 저렇게 된 건 전부 다 내 잘못이에요. 나 때문에 사가가.
아빠 대단해. 이겼다, 이겼어.
<laughs> 그럼 아빠 대단하지.
무작위로 늘어나는 표적의 규칙성을 간파하고 간발의 차이로 유효타를 먹이다니. 역시 실패작이라도 좀 달라. 그 호칭은 이제 낡았어. 지금은 밀피오레 제8부대 부대장이야. <laughs> 그보다 놀라운데? 설마 이런데 적이 침입했을 줄은 몰랐거든.
감히 네가 나를 광어로 만들었겠다. 나만 광어가 될 수는 없지. 너도 광어가 되는 거야. 한밤중에 왕녀처럼 남기지 않고 맛있게 다 드셔주셔서 고맙습니다.
싹둑싹둑. 안녕하세요, 키키입니다. 오늘 괴담 레스토랑의 특별 요리는 어떠셨습니까? 싹둑싹둑싹둑.
싹둑싹둑.
디저트로는
태풍을 연상시키는 갑작스러운 강풍이 불어와 일부 지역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당신이 애지중지 아끼는 시크라멘트도 무사.
저들이 날 쓰라고. 아직 멀었어, 언니. 괜찮아, 언니? 안 다쳤어?
고맙습니다. 네.
혼자가 좋아. 뭐야? 숙제 도와달라는 거야? 미안한데 난 바빠서. 스위트 왕자들한테 도와달라고 해봐.
닌자 세계에서 정해진 규칙을 깬 놈은 쓰레기 취급을 받지. 하지만 말이야, 동료를 소중히 여길 줄 모르는 놈은 쓰레기만도 못한 놈이라고. 이러나 저러나 쓰레기라면 난 규칙을 깨겠어. 그렇게 하는 게 닌자로서 잘못된 거라면 그런 닌자 따위 내가 다 부셔버릴 거야.
조금만 보여주라. 응?
시끄러워. 걔들에 관한 건 우리도 알거든. 그래! 그 문제아 깡패랑 꽃뱀 말이지?
왜들 이러는 건데? 혹시 나만 돌연변이가 아니라서 괴롭히는 거야? 싸우자고? 그래, 좋아! 각오해!
그래, 아주 훌륭한 일을 하시는 분인데 뭘. 그래, 내일 학교 오는 길에 보미네 빌라에 들러서 그 아저씨를 관찰해보자. 그렇게 규칙을 철저히 지키는 아저씨를 봐야 뭉치가 본받을 거 아니야. 한누리 정말 너무해. 우리 둘만의 교환일기를 유라한테 보여주다니. 너무해. 그런 법이 어딨어. 표정이 이래서 미안해.
왜 그래?
저것 봐! 이 사람 맞지? 차려! 경례! 아이스케이크!
언니가 우리의 부탁을 들어준다면 이걸 드리겠어요. 83빌딩 뷔페 식사권.
글쎄, 보형력 있는 남자? 그리고 털 많은 남자 좋아. 가슴털.
정말 어떤 것이든 누군가가 꼭 필요로 해서 태어난 거야. 빈틈을 메우려고. 난 뭐든 원하는 건 손에 넣을 수 있어. 하지만 뭔가를 얻을 때마다 내 안엔 어떤 틈이 생겼어. 그래서 예쁜 돌을 모은 거야. 거길 메우기 위해서.
어머나, 멋진 남자들이 두 명이나 늘었네. 기뻐. 아이, 오빠, 왜 그렇게 소리 질러? 그게요.
어떤 남자가 자전거 앞에서요 남자애를 태우고 가더라고요. 근데 애가 막 내린다고 하니까 무슨 일일까 했죠. 깐 신고는 운동이라면 딱 질색입니다. 어머니가 엄격한 리오는 공부만 하느라 운동이랑은 거리가 멀었죠. 두 사람의 공통점은 운동회에서 뒤처지는 모습을 부모님에게 보여주기 싫다는 점이었죠. 그래서 체육창고에 간 둘은 공을 없애려고 한 겁니다. 열심히 굴리면 굴릴 수 있어. 그렇게 공을 가지고 나온 둘은 운 좋게 아무한테도 안 들켰고 학교 옆에 있는 수영장까지 공을 가지고 가서 수영장 물속으로 던져 넣었습니다. 꿈은 락스타, 난 기타도 잘 치네.
빨리빨리 늦겠다.
내 노래 들은 소감 적는 거야? 특별한 뜻이 있다고? 뭔데? Princess라던데. <laughs> 그럼 프린스 오빠는 왕자님?
어, 맞아. <laughs> 노인복지센터야. 내가 거기서 일하고 있거든. 할머니를 어떻게 아세요? 저희는 몰랐는데요. 제가 원래 흰색을 좋아하고 유선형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타는 것뿐이거든요.
너니! 너니!
너와 함께라면 어디라도 좋아. 두근대는 마음 저 먼 구름 위로 날아. 너와 함께라면 어디라도 좋아. 두 손 마주 잡고 달려갈 거야. 약속해줘. 언제나 나와 함께 한다고.
난 아직 그런 꿈을 입에 담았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벌벌 떠는 겁쟁이에 불과한데 어째서 당연하다고 말해주는 거죠? 오랜만에 두 분을 다시 만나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이 사람들을 쫓아가려면 난 아직도 한참 멀었어.
사람은 왜 청소하는 걸까? 사람이 살다 보면 주변은 어질러지게 되어 있어. 정리하고 또 정리해도 사람은 또다시 어질러. 왜지? 왜냐하면 그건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이야. 그렇다면 우린 본능에 충실하게 어지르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모두들 본능에 따르라! 바바! 부슈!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본능이 승리했도다. 그러니까 우린 청소 안 해도 되는 거야.
완전 재밌다! 한 번 더 해줘! 한 번만 더! 부어? 네, 알겠습니다, 대장! 더는 못하겠어.
죄송해요. 추한 모습을 보여서.
이 저뭅니다. 저들의 방어를 뚫겠습니다. 절 먼저 쓰러뜨려야 할 겁니다. 태양의 영광을 느껴보세요. 저들은 쓰러질 것입니다. 맞서 싸우세요. 태초의 빛이 다가옵니다. 제게 모이세요. 태양은 언제나 떠오르죠. 진영을 유지하세요. 실패할 수 없습니다. 태양의 부름을 받아 절대 방심하지 않아요. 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빵! 헤드샷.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이제 결판 내볼까요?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저격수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정확도. 그리고 좋은 장비죠. 누군가 말했죠. 전체는 부분의 합보다 더 큰 법이라고요.
프로감독 6명이 8주간의 경합을 통해 대한민국의 차세대 영화감독으로 선발되는 과정을 보여줄 디렉터스. 예선 3주간은 제작진의 미션에 따라 5분 이내의 초단편 영화 대결. 6명의 감독 중 시청자 투표 누적 점수가 가장 높은 2명의 감독이 결승 진출. 아쉽게 탈락한 4명의 감독은 또 한편의 초단편 영화로 패자 부활전에 도전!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단 한 명만이 결승 진출한 2명의 감독과 함께 최종 경합을 펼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맞아요. 아버지도 심심하셔서 괜히 시비 걸려고 오시는 거니까요. 어릴 때부터 만들던 버릇이 있어서요. 빨대 포장지만 보면 그냥 버리지를 못하거든요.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만든 건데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빼셔도 돼요.
그런데 공주야, 실은 페로링을 갖고 싶어하는 사람이 내가 아니라 내 동생이야. 우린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내 동생은 엄마의 사랑을 거의 못 받고 자랐어.
어릴 때부터 늘 공을 차며 보냈으니까. 이 섬엔 옛날부터 축구와 비슷한 경기가 전해져 오거든. 신이라고까지 하기는 좀... 여기선 옛날부터 중요한 일은 모두 이걸 써서 결정하곤 해. 축구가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거지.
꽃지야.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일어나, 기둥아!
어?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인데 벌써 가버리면 우린 어쩌라는 거야? 이런 무심한 기둥이!
이 없어서 서로 상처 주고 상처를 받았지. 모두 다 그땐 몰랐던 다정한 마음이 지금은 달콤한 추억 되어 sweet memory. 처음에는 지켜보기만 했었어. 수줍은 성격에 거절당할까 두려웠지. 하지만 텐진이 다른 여자 선택하는 걸 두고 볼 순 없었어. 너무 괴로웠거든. 그래서 난 용기를 내서 사랑한다고 고백을 했어. 나루토, 음식 가리지 말고 많이 먹고 쑥쑥 잘 자라야 한다. 목욕은 빼먹지 말고 매일 해서 몸 따뜻이 하고, 그리고 늦게 자지 말고 일찍 잠자리에 들고, 그리고 좋은 친구들을 사귀렴. 굳이 많이 사귈 필요 없어. 진심으로 믿을 수 있는 친구 몇 명이면 돼. 그리고 솔직히 엄만 잘 못했지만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인술도 열심히 익혀. 하지만 사람이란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게 있게 마련이니까 잘 안 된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하고 기죽지 마. 닌자 학교에 가면 선생님과 선배들 말 잘 들어야 한다. 아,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닌자의 3대 금기에 대한 건데 특히 돈 거래는 확실하고 깔끔하게 해야 돼. 임무로 받은 돈은 은행에 바로 저금하고, 술은 20살 되면 마시고, 너무 많이 마시면 안 좋으니까 적당히 마셔야 돼. 그리고 3대 금기 중 문제인 여자, 그게 말이야, 난 여자라 잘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세상은 남자와 여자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너도 크면서 여자한테 관심을 갖겠지? 괜히 이상한 여자한테 빠지지 말고 엄마 같은 사람을 만나야 한다. 그리고 3대 금기라니까 생각나는데 지라이야 선생님 조심해야 한다니까. 나루토, 앞으로 괴로운 일, 힘든 일이 아주 많을 거야. 지지 말고 자신을 믿고, 그리고 꿈을 가지고, 그리고 꿈을 이루겠다는 마음으로 당당하게 맞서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정말로 네 곁에서 많은 걸 알려주고 싶어. 좀 더 같이 있고 싶어. 사랑한다. 미나토 미안. 나만 얘기해서.